네, 반갑습니다. 여기는 워크리스 판교 스토어입니다. 워크리스 판교 스토어는 기존 저희가 운영했던 스미스 에스쓰리에서 과감하게 이제 오프라인 스토어 정책으로 의자뿐 아니라 데스크와 모니터암, 그다음에 책상에서 할 수 있는 모든 셋업들을 전체적으로 구성해주는 이제 공간 솔루션을 해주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워크리스. 네. 잘못 보면 이제 일이 없다라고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워크는 말 그대로 일이죠. 일, 업무에 관련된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 상품들은 대체적으로 일하고 관련되어 있다라는 방향성이 되어 있고, 알이에스, 리스라는 말은 어떠한 일의 주체라는 뜻이 있습니다. 일에 대한 주체는 바로 나다, 바로 너다, 바로 우리다라는 개념으로 해서 워크리스고, 저희 상품들은 바로 일을 할 수 있는 퍼포먼스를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를 해주는 그런 상품군이다라는 거를 강력하게 알리는 네이밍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피스의 고도화, 문화의 고도화가 되면서 어, 많은 분들이 직원 복지뿐만 아니라 혹은 이제 자기 회사의 어떠한 value를 측정하는 기준, 그리고 이제 자기 회사를 마케팅하는 기준, 그리고 좋은 인재를 끌어당기기 위한 수단으로 이제는 이제 이런 하이엔드 오피스 상품군들이 기본이, 기본이 됐습니다. 이런 스타트업부터 시작해서 대기업까지 각 업체, 각, 각 그 기업의 예상과 성향에 맞게끔 모든 걸 플래닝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장 맞춤형, 네, 맞춤형 high-end workspace planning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가 올 십일월, 십일월에 대한민국에서 저희가 최초로 지금까지 하지 않았던 론칭 행사를 온라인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론칭과 함께 저희 새로운 상품을 기다리고 계신 분들에게 엄청난 혜택을 드리려고 많은 것들을 준비하고 있고요. 가장 첫 번째 바로 pre-order입니다. 네, 신제품의 전 라인업의 pre-order가 진행이 되고요. 음, 일부 품목은 이제 어, 크라우드 펀딩 업체인 이제 와디즈와 협업으로 진행하는 부분도 있고, 또 이제 씨제이그룹에 있는 그 펀샵과 진행하는 부분도 있고, 또 저희, 저희 자체적으로 하는 것도 있습니다. 특히 이제 블랙 프라이데이나 뭐 광군제 혹은 이제 국내에서는 뭐 코리아 세일 페스타 기간이겠죠. 이 기간 내에 pre-order라는 것과 같이 합쳐지면서 엄청난 할인율이 이제 제공될 예정이라서 아마 지금껏 저희 상품 중에 메인 시리즈였던 특히 이제 에르고휴먼 라인들은 항상 소비자들이 그 높은 허들에 이 가격의 벽이 있었는데, 요번 뉴 에르고휴먼 시리즈로 전환되면서 그 모든 부분을 다 개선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엄청난 혜택을 이 기간 내에 만끽을 하실 수 있으실 거고요.
사실 지금 촬영하고 있는 오늘이 십일월 일일이죠. 예, 이 날이 저희 회사 창립기념일입니다. 오늘이 창립기념일이고요. 그리고 제 생일입니다.
아, 진짜요?
네. 저는 제 생일과 창립기념일이 같기 때문에, 예, 어, 그만큼 이제 저는 이제 저희 회사와 우리 의자, 특히 이제 하이엔드 의자인 에르고 휴먼이나 저희가 취급하는 워크토이나 또 신규로 런칭하는 체어, 어, 데스크 시리즈인 스테스크 시리즈, 이런 상품군들에 대한 어떤 열정이 너무나 깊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laughs> 회사와 혼연일체의 이런 마인드로 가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무엇보다 요번에 이제 저희가 거의 십 년 이상 회사를 운영하면서 어, 어떤 판매 시스템이나 유통구조나 아니면 생산 기술이나 많은 부분들이 변화가 됐습니다. 특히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어, 생산 개혁이었어요. 기존에 나오던 에르고휴먼 시리즈 대비 어, 지금 뉴 에르고휴먼 시리즈들은 전반적으로 로봇 생산 공정이 전 세대보다 대략 오십오 퍼센트 이상 올랐습니다. 대신에 절감된 부분을 기능에서 더 함축적으로 높였다는 부분은 너무 기쁩니다. 고객분들한테 저희 이 좋은 상품을 이렇게 합리적인 금액에 계속 할 수 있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 서비스 정책도 많이 변화되는 게 정품 등록 제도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제 정품으로 등록해 주시면 최대 십이 년까지 무상 에이에스를 받을 수 있는 엄청난 혜택도 되어 있고, 어, 고객분들이 직접 방문하셔서 제품을 수리를 맡기실 수도 있고 필요시에 대품도 해드리는, 어떻게 보면 어, 일반적인 이런 의자 제품을 운영하는 회사들과는 전혀 차원이 다른 서비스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바로 내년부터 그런 부분들이 실행이 될 거기 때문에 이슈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워크리스에 오시면은, 어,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지금 저희 새로운 에르고휴먼, 뉴 에르고 휴먼이 이제 이번 런칭하는 상품들이 전 라인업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pre-order나 펀딩 기간 동안 편하게 내방을 하셔서 제품에 대해서 충분히 상담도 해보시고 체험해 보시면서 어떻게 변화가 됐는지 이런 것들을 많이 몸소 저희가 실제적으로 상담을 드리면서 차이점과 이 많은 궁금증들을 해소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마련이 됐습니다. 일단 이제 제일 좋은 거는 예약을 하셔서 오시면 좋지만은 이제 저희가 이제 쇼핑몰 내에 있기 때문에 예약을 없이 오셔도 되고, 어, 우리 이제 이 영상을 보고 오시는 분들에게는 저희가, 어, 오시면 혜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무언가 있습니다. <laughs> 네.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는 이런 사람 몸에 최적화된 업무 환경 자체가 어, 선택이 아닌 필수인 시대가 왔습니다. 사무용 가구라고 보시면 안 되고요. 저희가 항상 말했던 것처럼 이거는 업무를, 업무의 퍼포먼스를 올릴 수 있는 장비다라는 개념으로 생각의 전환을 해보신다면은 어, 다소 비쌀 수 있는 상품군들이지만은 더 long life warranty도 가지고 있고 고기능성이 있고 또 그걸 통해서 회사의 발전과 좋은 인재들을 모을 수도 있고 외부, 외에서, 밖에서 보이는 어떠한 회사의 평가들도 더 높게 보이고 또한 아, 인테리어 효과가 최고가 됩니다. 예, 예, 아무리 인테리어 잘해도 이 사무용 가구에서 혹은 이제 집에서 서재나 공부방을 꾸밀 때도 가구 자체가 어, 어떻게 보면 조금 부족하다면은 그 효과가 좀 덜할 거, 덜하겠죠. 하지만 이 좋은 제품의 선택만으로도 얻을 수 있는 베네핏은 굉장히 많아집니다. 이런 부분들 잘 고민하셔서 내년 이천이십사 년 그리고 이제 오, 올해 이제 남은 이천이십삼 년 잘 마무리와 출발 준비 잘 해주시면서 저희 워크리스 by 스미스 에스쓰리 상품을 꼭 관심 가져주시기 바라겠습니다.